몇 명이나 보실까? 지금 몇 명이나 지금 핸드폰을 보고 계셨을까? 과연 지금 십오 초가 지난 상황에서 혼자 놀아야 되나? 어, 너무 피곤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 바쁘셨어요? 오늘 토요일인데. 어, 열한 분이나 들어오셨어. 잘 안 끊기나요? 어, 아람님 안녕하세요. 상아님도 안녕하세요. 아, 잘 들려요, 언니? 아, 진짜, 진짜? 여기가 끊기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제가 지금, 어, 와이파이를 좀 땡겨가지고 혹시나 한번 해봤는데 안 끊기나 보네. 다행이다. 어, 저 너무 이제 지쳐가지고. 안녕하십니까. 너무 심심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laughs> 어, 잠깐 들어왔습니다. 어, 진짜 너무 심심한 거 있죠. 이 구석탱이, 이 호계동, 씨. 어쩔 수 없다고 손님이 계시긴 계셨는데, 어, 잠깐 잠깐 가시잖아요. 또 그럼 아쉬워가지고. 아, 예쁘죠? 흰색들 이쁩니다. 어. 지금 이제 환수 타이밍이라, 어, 이게 볼탑을 해놓으면 또 물이 차는 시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예전에 이제 홍백이들인데 제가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이게 얘네들 완전 컨디션 올라왔거든요. 귤탱탱이. 어, 귀엽죠? 그쵸? 그래서 요것들 보여드리려고. 사실 인기가 많아요. 홍백이들은 원, 워낙 이제 원래 오리지널이잖아요. 그쵸, 그쵸. 어, 오리지널 색깔들이고, 요 아이들 지금 덩치도 보면 진짜 좋아요. 음, 흰색 애들은 뽀얀이 이쁘고, 또 얘네는 귤색인데 얘네도 다홍색이에요. 요 애들은 요 애들대로 또 볼따구가 희니까, 어, 매력 포인트고. 음. 흰색 요런 애들? 어, 요 애들은 약간 애기 천사 같아. 어, 요런 애들요. 음, 요 애들 예쁘죠? 그쵸. 음. 우리 깜짝 라방에서 캡처해가지고, 어, 동글뱅이 해주면 제가 배송비 무료 해드릴게요. 어, 나 미쳤나봐. <laughs> 어, 잘 캡처해보세요. 어, 요 아이도 귀엽죠? 응, 요 애들 반짝반짝 은인도 들었어요. 한두 개씩 되게 귀엽죠? 어, 아, 얘도 머리에도 있고. 이거 언제 다 사진 찍냐고. 애들이 이마이 많아가지고. 진짜 맨날 물 갈아주는 게 일이다. 진짜 귀엽죠? 근데 원래는 요런 애들 예쁜 거예요. 귤색. 올 귤색이 되게 귀해요. 음.
어, 난주 키우는 거 생각보다 쉬운데 왜 다들 와서 어렵다고 하시지? 난주 그렇게 안 힘듭니다. 어. 난주, 특히나 중국 난주들은 한번 들어가면 물갈이를 많이 안 해줘도 된다는 태국 아이들보다 조금 쉬움이 있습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먹는 이들도 많고. 음, 요거는 큰 사이즈입니다. 십에서 십이 정도 되고요. 귀엽죠? 여기가 이제 완전 흰둥이들요. 흰바디. 어. 이거 저쪽에 우리 아톤 사장님 뭐라더라 나보고. 그거, 그거라던데. 이거 그거. 아, 나 만두 이름 까먹었어요. 딤섬? 딤섬, 딤섬. 딤섬 하니까 완전 하얀색 만두 나오던데. 완전 귀엽지 않습니까? 얘도 귀엽네, 얼굴. 어, 머리에 꽃 달아가지고. 어, 딤섬 닮았대요. 여봐. 백설기에 콩, 콩 끼워 놓은 것 같았는데. <laughs> 백설기에 콩 끼워 놓은 것 같대요. 미쳐버리겠어. 얘도 이쁘지 않습니까? 앵무새 같이. 꼬리가 새까매. 꼬리가 새까매요. 잘 보여요? 어, 한 번씩. 음. 그리고 심지어 배때기에 하트 문양입니다. 음. 맞아. 이게 다 하얘니까. 어. 맞아요. 이게 그래서 내가 흰색을 올렸다가 또 다른 애 올렸다가 해주는 거야. 난 이거 찾는데 귀신이에요. 우리 손님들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내가 기가 막히게 찾아야 되잖아. 어? 그렇게 동그라미 치지 마라 그래도 어쩜 동그라미를 치는지. 전 다 압니다. 어, 전 다 알 수 있습니다. 열심히 동그라미 치시면 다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미친 듯이 찾지. 어. 요 애들이 큰 애들이에요. 음, 요 애들은 큰 애들이니까 예쁘죠. 그리고 요건 작은 애들이에요. 우리 축구장에서 놀고 있는 애들이 작은 애들. 여기는 밀카, 키린, 벚꽃 다 이제 다 섞여 있어요. 요건 이제 작은 사이즈. 조 녀석들보다 어, 좀 작아요. 어, 요거 애들은 이제 기르셔야죠. 저만큼. 맞아, 맞아. <laughs> 니콘이 귀엽다 백 번 말했어. 근데 진짜 귀여워. 포뇨 닮은 애들도 있고, 내가 얘기했잖아. 얘 동남씨. 그 동남 아저씨 닮았다고. 요거는 깔끔한 타입. 귀엽죠? 응. 요건 수컷이다. 키린 수컷. 음, 귀여워요. 음. 요 아이도 귀엽고. 다 귀엽죠? 그리고 이 위에는 삼색인데요. 사실은 요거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얘네 밀카 아닌데 우리 손님들이 밀카랑 헷갈리더라고요. 음, 요거는 색이 진합니다. 음, 요렇게. 예쁘죠, 예쁘죠? 어. 요애 귀엽지 않아요?
음. 얘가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음. 요런 애들 진짜 귀여운데 제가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사진을 다 찍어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나 심심해서 잠깐 환수 타임에. 어, 턱살이 요렇게 도톰한 애들은 머리가 커지면서 더 귀여워요. 음. 오늘 그래도 지금 니꼬님이 채팅 해주셔가지고 하나도 안 심심하네. 어, 라방을 킨 보람이 있어. 지금 열한 분은 뭐하나? 눈팅만 하고 지금 바쁘신 거죠? 어, 운전하면서는 보면 안 돼요. <laughs> 어, 제가 진짜 너무 심심한 거예요. 너무, 어, 너무 심심했어요, 진짜. 환수하는데 이거 물 차는데도 기다려야죠. 음. 그쵸. 아, 만능 언니 뭐해요, 집에서. 얘네들 오늘 우리 손님이 오셨는데, 아, 아람님은 애기들 씻기고, 어. 이거 어른이기 때문에 물리면 책임 안 진다고. <laughs> 어. 아, 주무셨다 일어나셨어요. 어른이면, 어, 어른이면 이거 물리면 책임 안 져요. 점프해서 물어도. 이 손 넣으면 안 되는 거 알잖아. 맞지? 어. 애기들은 내가 어찌 어찌, 어, 미안해. 이모가 얘기 못 해줬어. 하지만 이거 어른이 본인이 책임지는 거야. 어. 어항에는 손 넣는 거 아닙니다. 얘네도 귀엽죠. 어, 물려요. 이빨이 있습니다. 어, 이빨이 있어요. 쟤네들이 이렇게 머리를 갖다 대는 게 이빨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쵸, 그쵸. 어, 탁 하고 뭅니다. 탁. 요 아이들은 단미. 어, 요즘 우리 손님들 중에 이제 처음으로 금어 구경하시러 오시는 분들은 요애 뭐냐고, 왜 이렇게 귀엽냐고 하시는데, 요 애들 단미죠. 음, 위안바오. 요 애들 귀여워요. 귀엽습니다. 얘 되게 웃기게 생기지 않았어요? 얘는 눈이 좀 파묻혔어. 눈이 파묻혀서 너무 웃기게 생겼어. 아, 팝콘! 그렇기도 하다. 팝콘. 얘는 암컷인 것 같은데 배 봐요. 옆모습. 측면 진짜 장난 아니죠? 어, 진짜 이놈들 진짜 귀여운데. 이놈들도 실물이 진짜 귀엽고 실제로 먼저 간 애들은 잘 택배도 도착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진짜 귀엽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도 어, 문의 주세요. 밥도 이제 잘 먹고 사료도 알고 잘 놀아요. 응, 암수 찾아달라고 하면 제가 요런 시간에 찾아드리겠습니다. 얘 너무 귀엽다. 이게 찍 하고 묻었어. 전 요런 애들이 요즘 귀엽더라고요. 요렇게 뭔가 먹물이나 이렇게 굴뚝에 몰래 들어온 거, 들어 나왔다 간 거 같은 그런 느낌? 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음, 귀엽죠? 그리고 요런 것들 너무 크면 애기들도 있어요. 우리 애기들 언제 집에 가? 이제 완전히 손 타가지고 얘네들 나만 보면 밥 달래. 이봐요. 거의 뭐 피라니아 수준입니다. 이봐.
음, 완전 귀여워요. 음, 완전 날 잡아먹을 듯이 뛰어옵니다. 우리 밀카들은 왜 밥은 안 주고 나를 사진 찍고 그러니 그러면서. 그래도 귀엽게 생겼습니다. 노랑머리. 음. 아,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우리 삼색이. 아이고, 우리 삼색이 수컷들. 어, 이제 두 마리 남았는데 그 아이들 이제 할인 십만 원이에요. 두 마리. 우리 암컷들은 지금 십오만 원 하고 있습니다. 암컷들은 덩치가 더 커요. 응. 얘들은 또 비쌌어. 그래서 내가 깎아줘도 십오만 원까지밖에 못 깎아줘. 그래서 요 아이들 예쁘죠? 어, 덩치 좋아요. 요 아이들, 요 아이들도 지금 할인 행사 중이고 매장에서. 어, 요 아이들 할인 행사 중이에요. 십오만 원. 내가 라방에서 잠깐 얘기해 드렸어요. 덩치 좋아요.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애들이고, 어, 요 아이들이고, 우리 수컷은 남아있는 거 잠깐 보여드리고 이제 나 환수 마저 해야겠다. 자, 요 아이, 요거 색 변하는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집에 가요. 어, 요 아이는 판매됐고 주인님이 있어. 야, 나와. 자, 요거 요 아이랑 요 아이, 응, 요 삼색이 두 마리, 요 녀석들 아직 남아있어요. 요 아이들은 십만 원에 분양 가고 있습니다. 아직 주인님이 안 나타나셨어. 아니, 저 녀석, 넌 주인님이 계셔. 나와. 자, 어, 요 녀석 두 마리. 아, 요건 빨간 코봉이 루돌프라고 나중에 이제 크리스마스 때쯤 또 찾는 사람 나온다 또. 어, 미리미리 안 데려가고 이제 누가 데려가시면은 또 이제 나중에 또 나한테 연락 와가지고 루돌프 어디 갔냐고 찾지 마세요. 어, 분명히 먼저 데려가시는 분 나타나요 또. 요렇게 요것들은 수컷입니다. 요 아이 두 마리. 아, 야, 너는 주인님이 계시단 말이야. 어. 요렇게 해서, 어, 분양 중입니다. 우리 드래곤볼들 안녕. 얘네들 오늘 밥 먹고 지금 신났어요. 안녕. 저는 소원을 빌러 가겠습니다. 환수해야 돼. <laughs> 환수하다 잠깐 짤방이었습니다. 안녕. 들어와 주셔서 감사해요. 다들 저녁 맛있게 드세요.